심심해서 켰어요. 딱히 할 건 없고 음... 산책이나 하려고요. 곧 있으면은 날씨 더워질 텐데 혼자 이렇게 산책이나 좀 하려고요. 좋잖아요, 산책. 집에서 게임하는 것보다 가끔은 또 이렇게 나와줘서. 집 근처에도 제가 좋아하는 공원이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슨 발전소 공원? 뭐 그런 건데 그 여의도 증권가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명당이 있거든요. 장미꽃. 이 시간에 불 켜져 있는 거 봐. 왜 이렇게 요즘 얼굴이 마음에 안... 하, 옛날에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다. 누구 한 명 있네. 여기가 약간 그 발전소가 멋있지 않나요? 좀? 여긴 또 뭘 짓고 있는 걸까요? 이런 거 보면 옛날에 그 커닝시티에 옥스퍼드 나오는 거 아세요? 그 약간 문어 뭔지 아실라나? 아, 그 무슨 추락주인가? 그런 맵이 있는데. 거의 다 왔어요. 짜자잔. 지리죠. 이야, 이게 서울이지. 저는 나중에 막 뉴욕 이런 데 갈 일도 없겠지만 가면 기절하겠다, 그죠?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이십 대 후반의 남자들이 걸리는, 아니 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아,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런 좀 막막한 고민이 있을 때 술 좀 마시고 여기 혼자 옵니다. 그리고 약간 저런 거 바라보면서 부럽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. 아, 저도 언젠가 좀 멋있는 풍경을 바라보면서 살겠죠. 좀 여유 있고 부모님한테 용돈도 주고 와이프 가끔 명품 사주고 하겠죠? 고양이도 키우고. 뒤에 배경도 예쁜 것 같아. 아, 진짜 개촌놈 같긴 하다. 저의 아지트, 아지트는 아니고 나의 약간 좀 나만이 알고 있는 건 또 아닌데 아무튼 내가 좋아하는 장소다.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.
그 다음에 뭐하지? 예쁘죠? 근데 그 마포구 사는 분들 있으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. 아무튼 예쁜 풍경 제 덕에 보셨죠? 고마워하시길. 그리고 이제 뭐 할까? 아 근데 졸라 뜬금없긴 한데 님들 이재명 뽑을 거예요? 아니면 김문수 뽑을 거예요? 아니면 이준석 뽑을 거예요? 근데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원래? 아 누구 뽑을 거다는 괜찮은데 누구 뽑았다는 안 되는 거지? 음, 누구 뽑을 건지 미리 말하는 건 상관없지 않나? 저는 어? 말하면 안, 안 되나? 말 안 하겠습니다. 한강을 좀 걸어볼까요? 왜냐면 여기 바로 앞에 한강이 있거든. 이게 약간 좀 뭔가 던전 입구 같지 않아요? 일로 가자. 앞에 커플 있다. 개부럽네.
근데 나는 부정적인 생각이 없었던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.
싸운, 싸운다. 에이. 근데 살짝 걸었다고 왜 배고프냐. 아, 나 턱살 없지 않아? 옆모습 보여줄게. 없지. 내가 확인해 봐야겠다. 편집할 때. 저기 공원에 좀 앉아 있을까요? 그네? 아 근데 저는 그네 탈 때 이거 싫어합니다. 이거 이거 플라스틱 천으로 된 거 이렇게 있거든요. 그게 엉덩이를 착 감아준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 되게 안정감이 좋아서 그런 그네라면 되게 까불럭거리면서 잘 타는데 이런 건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어 근데 저기 앞에 노숙자 있는 것 같은데? 저기 노숙자가 자고 있는 것 같아요. 팁시다. 씨발. 저 노숙자 맞지? 근데 남자인 내가 지금 느낀 게 밤에 혼자 걸으면 무섭구나. 서울 한복판인데도 여자들 무서울 듯. 혼자 집에 가면 좀 무서울 듯. 왜냐면 방금 저도 쫄았거든요. 아 이렇게 걷다가 되게 운명처럼 아기 고양이 하나 발견하고 싶다. 내가 데려가서 키울 텐데. 아, 저는 사실 진짜 그 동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입양하고 싶지 않아. 분양 받고 싶지도 않고 그냥 운명처럼 나랑 마주쳤으면 좋겠어. 근데 옛날에 그 갑자기 생각나는데 고양이 하니까 제가 길 가다가 실제로 고양이를 발견한 적이 있어요. 근데 막 나한테 애교를 부리는 거야. 안 되겠다. 얘 주인을 만들어주자. 아, 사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막 길고양이를 좀 밥 주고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.
아, 그냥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. 내가 대학생 때 그 고양이를 발견해가지고 집으로 데리고 왔죠. 그리고 씻기고 먹이고 이렇게 재우고 했는데, 내가 이제 임시보호를 하는 동안 인터넷 그 커뮤 같은 데 이제 글을 썼어요. 어, 고양이를 주웠다, 막 몇 개월인 것 같다. 그리고 막 지금 내가 접종 같은 거 다 마쳤거든요. 뭐 진짜 제주도 막 울릉도 아닌 이상 내가 직접 그 사는 지역까지 가겠다. 혹시 관심 있는 분 있으면은 연락 달라. 그리고 제 번호를 적었는데 문자가 막 오는 거야. 안녕하세요, 뭐 어디서 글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 근데 그런 거 함부로 올리지 마라. 어, 왜요? 하니까 그 좀 거대한 파충류나 뭐 뱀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거 키우는 사람이 아기 고양이들을 어- 먹이로 삼아서 그런 거를 분양을 이제 자기한테 달라 이런 경우가 되게 많대요. 난 몰랐지. 근데 이제 내가 관심 있다는 사람한테 이제 그 사람이 몇 살인지 고양이를 키워본 적은 있는지 뭐 이런 것 좀 막 세세하게 좀 예의 있게 여쭤보고, 제가 그분 대구 사는데 그 제가 충청도에서 그분 사는 데까지 고양이를 차를 운전해서 갔어요. 그리고 이제 고양이 잘 지내고 있냐, 사진 보내줄 수 있냐, 너무 귀엽다 이렇게 뭐 귀찮게는 안 했어요. 막 이렇게 했는데 그 글을 제가 귀찮아 삭제 안 했거든요. 와, 근데 막 진짜 온갖 커뮤에 글을 올렸어요. 뭐 디씨에 막 고양이 갤러리, 막 무슨 갤러리 막 다 올렸었는데 악플도 엄청 많이 받고 뭐 문자로 뭐 애교 찍먹하지 마라 뭐 이런 말도 들어봤고, 근데 결론은 그 고양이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때 전 새끼인 줄 알았는데 의사가 한, 한 칠 개월쯤 됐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그 애가 임신을 한 거였어. 어, 와가지고 애기 낳았대요. 그래서 그 새로운 주인은 고양이를 분양받자마자 얼떨결에 이제 고양이 몇 마리를 키우게 됐죠, 그분은. 아무튼 이런 썰이 있었습니다. 그때 내가 기억나는 게 디씨에 야생에서 잘 살고 있는 고양이 왜 네가 납치해가지고 막 고양이의 자유를 뺐냐, 네가 그럴 거면 저기 길거리에 있는 비둘기도 다 데려가라 뭐 이런 막 말 같지도 않은 댓글 되게 많이 봤는데, 아, 마음에 안 듭니다. 그런 논리면 정우성한테 해야지 내, 나한테 할 말이 아니라. 난민 다 품어야지. 정우성이 왜 나한테 지랄이야, 그죠? 아니야? 아, 잠깐만, 너무 멀리 왔는데 집 어떻게 가냐? 다시 바꿔칠까 아니면 개척할까요? 개척하겠습니다. 걷다 보면 뭐 일로 빠지는 길 나오겠지. 네, 결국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까 그 커플 있던 곳. 아, 어, 모기가 근데 너무 많아. 아까 거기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.
경찰 보면 왜 이렇게 괜히 무섭죠? 잘못한 것도 없는데. 아, 잘 놀았다. 집에 가서 자야지 이제. 지금 새벽 세 시입니다. 그래도 심심하다고 막 혼술하거나 게임하는 것보다 이게 나아요. 이렇게 혼자 노는 게, 그지? 아, 얼마나 건전해. 좀 찐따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낫지. 어? 축구공 발견. 뭐야 이거? 뭐임? 누가 두고 가는데? 뭐지? 아, 아 바람이 없네. 버린 거네. 제가 불꽃슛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맞추면 돼? 저거? 저거 맞추면 돼? 잘 보셈. 저 사실 축구 잘 못해요. 나는 <clears throat> 이상하게 공놀이가 싫더라. 그 축구, 농구, 야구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어, 재미가 없어. 왜 함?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심지어 당구도 안 좋아해요. 볼링도 안 좋아하고 뭐 골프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. 근데 제 주변은 다 좋아한단 말이에요, 공놀이를. 근데 왜 나는 관심이 없을까? 생각해보면 전 초등학교 때도 애들 막 축구할 때 저는 여자애들이랑 실뜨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실뜨기, 공기. 앞에 사람 무단횡단한다. 취한 것 같은데 걸음걸이가? 아 근데 뭐 사실 무단횡단 별거야. <laughs> 저도 가끔 해요, 무단횡단. 아니 차 없으면 유도리 있게 하면 되지. 아니야? 말 나온 김에 지금 한번 해줄까요? 아, 차 있어서 안 되겠다. 지금? 아무튼 새벽 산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.